게임 VR학과가 뭐 프로 뭐 그 게이머를 만드는 데냐.
저희는 게임을 만드는 곳이죠. 게임 VR 공부 자체가 융합 학문입니다. 세 가지 트랙이 있는데요.
네.
기획 쪽, 그리고 그래픽 쪽, 그리고 이제 프로그래머.
게임을 문득 하다가 나도 가상세계에서 할 수 있는 간접적인 경험들을 다른 사람들에게도 즐거움을 나눠주고 싶다.
이왕 하는 건 이제 돈을 벌겠다.
다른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공유하고 사회적으로도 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고 성공적으로 그것이 구현이 됐을 때, 아, 내가 잘 만들어냈다, 내가 해냈다.
우리가 큰 돈 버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세계적으로 큰 돈 버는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를 해요. 도네이션적인 생각에서 결국은 제일 큰 부가가치가.
니 아직도 모르나? 부산, 경남, 휴대폰, 인터넷 치대 지원, 통신생활 아이가 1522-1784 바로 전화해봐라이.
통신의 모든 것, 슬기로운 통신생활.
네, 안녕하세요. 쎈tv 에듀 김대규 PD입니다. 저희가 미래지향적이고 미래 산업의 핵심이 될 수 있는 과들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영산대학교 게임VR학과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게임VR학과 김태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산대학교 게임VR학과에 지금 재학 중이고 3학년인 김진우라고 합니다.
뭐라 뭐라 해도 4차 산업의 핵심은 게임 VR을 빼고 말할 수가 없는데, 어떤 교육과 커리큘럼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아, 예. 저희는 우선 문제를 해결을 해서 자기가 속한 그 사회나 기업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재를 양성하는 것이 주 목표이기 때문에 실무지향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무지향적이 되기 위해서는 실제 어떤 프로젝트를 학생들이 직접 수행을 하는 것이고, 실제 프로젝트는 당장에 어떤 회사에서도 상업적으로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주제로 그렇게 하려고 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알기로도 이게 단순한 기술을 가르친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창의력이잖아요. 창의력적으로 좀 특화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 뭐 어떤 게 주로 있을까요?
그 창의적이라고 하면 우선 게임 VR 공부 자체가 융합 학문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픽도 필요로 하고 디자인도 필요로 하면서 또 코딩도 할 수 있어야 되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자체가 이제 창의성이 필요로 하는 부분이고, 그리고 무엇보다 궁극적으로 이제 사람들에게 어떤 즐거움을 줄 수 있고 어떤 좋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 디자인 중에서도 이 경험 디자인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해서 창의성을 굉장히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학문입니다.
어릴 때부터 게임 하는 걸 좋아하고 게임에 좀 미쳐있고 막 그런다 그러잖아요.
예.
그렇게 해서 시작한 거예요? 어떻게 해서 시작하게 된 거예요?
일단 대부분 다 게임이라는 것에 흥미를 느끼고 가상의 세계 안에서 간접적인 경험들을 하다 보니까 그러한 것들에서 흥미를 느끼고 게임에 빠지게 되어서 공부를 이어나가는 그런 추세가 요즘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물어보냐면 빠지고 즐기는 데서 이제 하나의 이제 학문과 미래의 이제 비즈니스를 하고자 하는 거잖아요.
예.
그렇게 한 계기가 어떤 계기가 있었나요?
저 같은 경우는 게임을 문득 하다가 나도 가상 세계에서 할 수 있는 간접적인 경험들을 다른 사람들에게 또 즐거움을 나눠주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진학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유학하는 건 이제 돈을 벌겠다. <laughs> 이게 상당히 이거 중요한 얘기 같아요. 어떤 사람들 그렇게 이야기해요. 게임 VR 학과가 뭐 프로 뭐 그런 게이머를 만드는 데냐라고 그런 대회 나가서 뭐 다 뭐 이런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건 아니잖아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저희는 게임을 만드는 곳이죠. 게임을 만드는 거는 게임을 하는 거하고는 좀 많이 다른 면이 있습니다. 굉장한 전문성을 필요로 하고 그것을 이제 4년 동안 배우게 되는 것인데 아무래도 게임에 관심이 있고 게임이 좋아서 오면 또 그걸 만들고 싶어하는 또 그런 욕망이 있기 때문에 와서 좀 힘들지만 그래도 잘 버티면서 공부들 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건 있을 것 같아요. 왜 아무리 좋아하는 게임을 해도 뭔가 부족한 게 있잖아. 아, 이런 게 좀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에이, 저런 거면 내가 만들어서 나 같으면 저렇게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창작을 하게 되나요? 어떠나요?
예, 실제로 그런 경우도 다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게임을 많이 해본 사람들이 또 게임을 재밌게 또 잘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일 궁금한 게 취업이나 진로나 이런 부분에 관심이 많은데 그럼 결국 이제 프로그래머가 되는 건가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세 가지 트랙이 있는데요.
네.
기획 쪽, 그리고 그래픽 쪽, 그리고 이제 프로그래머 세 가지 트랙이 있습니다. 이제 진로를 보려고 하면 그 게임과 관련된 또는 이제 가상현실과 관련된 그런 그 산업이 어디에 있나를 보면 되는데 가장 직접적인 거는 이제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 뭐 또 주로 VR을 만드는 회사들도 게임 회사에서 갈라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그래픽을 하는 회사. 이제 그래픽 중에서도 어떤 정적인 것보다는 막 움직이는 또는 이제 반응을 하는 이제 그런 그래픽을 만드는 회사.
정책인 거.
요즘 이런 회사들이 많이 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 실감형 콘텐츠라고 굉장히 큰 어떤 비주얼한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회사들이 많아졌거든요.
그렇죠. 예.
이제 이렇게 직접적으로 게임과 콘텐츠를 만드는 회사에도 진출을 할 수 있지만 저희들이 배우는 게 그림도 배우죠. 그리고 프로그래밍도 배우거든요. 그러면 이런 기술들을 쓸 수 있는 곳은 또 어디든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요즘 이제 메타버스를 이제 많이 언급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메타버스는 게임이나 VR을 확장한 이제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진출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점점 이렇게 좀 진출할 수 있는 폭도 다양해지는데, 요즘 AI가 또 많이 이렇게 또 활성화되지 않습니까? 결국은 이 게임이나 메타버스는 우리 이 세상의 모습을 컴퓨터 안으로 이렇게 넣는 그런 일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할 수 있는 범위가 넓습니다. 그래서 그 AI도 게임에서 많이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AI도 우리의 범위 안에 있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우리 이제 학생은 지금 이제 4학년이 되면서 느끼는 것 중에 아, 내가 이래서 내가 이걸 선택을 잘한 것 같다. 어떨 때 그런 걸 느끼나요?
일단 아무래도 다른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공유하고 사회적으로도 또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만들고 성공적으로 그것이 구현이 됐을 때, 아, 내가 잘 만들어냈다, 내가 해냈다 라는 이런 성취감도 있을 것이고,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수행을 했을 때 좀 성취감이 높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학생은 이제 4학년이 되는 거잖아요. 이제 다양한 이제 취업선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을 텐데 어떤 분야에 어떻게 나가고 싶은지.
네. 저는 게임 회사에 들어가는 것이 좀 1차적인 목표입니다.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가상 세계를 직접 만들어 보면 또 재밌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3D 배경 모델링으로 그렇게, 예, 그렇습니다.
아주 구체적이네요. 어떤 또 그 다음에 목표는 있나요?
뭐 나아가서 콘텐츠, 예를 들어 보행이 불편하신 분들을 좀 헬스케어 콘텐츠를 만든다던가 사회적으로도 가치가 있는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것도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지금 학생 이야기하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이제 우리가 큰 돈 버는 사람들 있잖아요. 뭐 세계적으로 큰 돈 버는 사람들이 똑같은 얘기를 해요. 그냥 도네이션적인 생각에서 결국은 제일 큰 부가가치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사실 이게 제일 큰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다들 똑같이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은.
예,
보여줄 것들 다 보여주세요. 설명을 좀 하면서.
알겠습니다.
어떤 거예요?
이 게임은 2D 슈팅 게임이고 이런 식으로 좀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귀여운 캐릭터들이 이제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나가면은 스테이지가 이렇게 진행되고 마우스를 갖다 대고 클릭을 하면은 슈팅 기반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고 맵을 탐험하는 그런 느낌의 게임입니다.
보통 보시기에는 단순할 수 있지만 이런 것 자체가 난이도가 높은 게임의 기본이 되는 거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렇습니다.
야, 이게 되게 신기하거든요. 이런 부분들이 다 학과에서 다 가능하다는 거죠.
네.
그 수업으로.
이 프로젝트 수업이 어쩌면 굉장히 효과적인 게 아닐까. 왜냐하면 어떤 형태로든 이제 프로젝트에 참여를 하면서 좀 힘들어하는 학생들도 이제 같이 이렇게 같이 가게 되고, 또 막 이렇게 신이 나서 하다 보면 자기가 배우지 않은 것도 찾아가지고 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2학년 정도면 이 정도 하겠지 하고 하는 기대 수준을 넘어서 가지고 하는 경우도 또 있거든요.
그렇죠. 같이 할 수 있으니까. 우리 카메라 보시면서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들이 있으면 우리 영산대학교 게임VR학과에 왔으면 좋겠다.
재밌는 걸 좋아하고, 또 재밌는 거를 만드는 걸 좋아하고, 또 장난기도 많고, 또 그림을 또 좋아하고, 그러면서 사람들을 또 즐겁게 하는 일을 좋아하고 이런 그 학생들은 우리 영산대학교에 오면 우리가 준비한 실무 중심의 교육과정을 통해서 더 성장을 해서 게임 관련된 기업이나 엔터테인먼트 관련 그런 기업에서 이렇게 활약을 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